매일 월화수목금을 9시까지 일하는 사람이 그냥 편하게 자겠냐고. 넷플릭스 보다가 이래.
아, 연기력이 뭐예요, 저게?
진짜 이러다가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자는 거야. 피곤해 쓰러져서. 얼마나 불쌍해.
거의
아, 그래서 아침에 똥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은 치과의사들이 궁금한 거 있잖아요. 환자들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이런 거 있잖아.
의사 입장에서 답답한 거?
에, 뭐 그렇죠. 그러면 저분이 자기가 환자의 마음을 대변하겠대.
응. 그럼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반박을 해도 되는 거야?
얼마든지 반박하셔도 됩니다.
뭐 하나씩 물어볼까요?
그래.
모든 병이 그렇잖아. 좀 이상하면 빨리빨리 치과 와야 되는데 임플란트 할 때까지 병원을 왜 안 와요?
왜 치과를 일찍 안 오냐? 너무 간단한 원리 아닙니까? 초기 충치 때 안 아파요. 제가 아픈지도 몰라요. 저희는 치과 원장님들이 아니잖아요. 아 하고 오늘 어금니가 썩었나? 확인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아플 때까지 몰라요. 아파서 가면 왜 이제 왔네요?
아니 그러니까 아프기 전에 정기적으로 가서 검사는 해야지.
저는 하루에 3번 양치를 하는 사람이고요. 워터픽까지 쓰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인데 썩겠냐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안 아프니까. 안 아프고 이때까지 충치가 있었던 적이 없으니까 계속 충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너무 아파. 너무 아파서 갔더니 이제 충치가 생긴 거죠.
너무 아프기 전에 살짝 살짝 아플 수.
없어요, 없어요. 안 아파요.
안 그래. 미리미리 신호가 와.
제가 한번 여쭤볼까요? 혹시 충치 전에 뭐 신호가 왔어요?
그게 살짝 아플 때도 있죠. 근데 그랬다 금방 괜찮아지거든요, 보통.
아, 그래서?
그래서 이것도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어가는 거죠.
그럼요.
그러니까 결국은 조금씩 아프면 그냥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다 보니 병이 커지는 거다. 하긴 뭐
원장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막 있어요. 치과가 뭐 무서워서 환자들이 안 올 것이다. 아니, 누가 무서워합니까? 진짜 애도 아니고 하나도 안 무서워요.
나 무서워. 나는 그 무서운 치과를 매일 출근해. 엄마 나 치과 가기 싫어. 그러면 엄마가 그래. 넌 치과의사잖아.
정기검진이라는 게 있잖아.
역시 치과의사 다 도둑놈이라더니 이거 공짜 아니죠?
공짜라기보다 나라에서 보험이 되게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
그러니까 공짜는 아닌 건 맞죠. 변명하는 것 같잖아. 돈 내야 돼요.
1년에 한 번 어쨌든 가야 되잖아요. 안 아픈데 왜 가야 돼요?
건강검진 하세요. 하면 1년에 한 번씩은 대부분 다 하지 않아요?
하죠.
그러니까 왜 근데 치과를 안 오냐고.
근데 이거는 저희 탓이 아니에요. 이게 정부 탓이에요. 이게 우리가 건강검진을 진짜로 건강이 염려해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안 가면은 회사랑 저희한테 불이익을 주니까 겁나 귀찮네, 가야 되네 하고 가는 거예요. 이거 치과 구강검진도 너네 안 받으면은 우리 너네 회사에 페널티 줄 거야? 전 국민 다 갈걸요?
그래서 약간 그런 좀 강력한 제도가 필요하긴 하겠어.
맞아요. 네. 그러면 비슷한 질문을 다른 걸로. 그러면 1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 의료보험 해주잖아요. 물론 불이익을 주는 건 아니지만.
저희도 이제 유튜브도 보고 이러니까 하려고는 하는데 이거예요. 전부 다. 시간이 없다. 진짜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아, 그러니까 불이익을 당하면 그 많은 시간을 쏟아붓는데도 건강검진은 가는데 스케일링은 불이익이 없으니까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안 가는구나.
원장님들 치과 몇 시까지 운영하시죠?
보통 뭐 7시까지 하죠.
7시까지 하죠. 제가 지금 몇 시까지인데 일하고 있죠, 지금?
네, 9시까지 일하고.
9시까지. 제가 7시까지 치과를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쉬는 날 있지 않아요?
못 가요. 토요일, 일요일 쉽니다.
토요일, 일요일 쉬는데 아시죠? 대한민국이 노동시간이 OECD에서 제일 긴 나라 중 하나라는 거. 이렇게 열심히 월화수목금을 일했는데 토요일에 치과를 간다고 쳐요. 그러면은 다 7시까지 퇴근 못했을 확률이 크잖아요. 그럼 다 토요일에 치과 왔을 거라고요. 그럼 오면 제가 이 피 같은 휴일에 몇 시간씩 기다려서 가고 싶을까요? 안 가고 싶을까요? 이번 주 너무 힘들었어. 다음 주에 가자. 또 다음 주도 힘들거든요. 아, 그럼 다음 달에 갈까 하다가 스케일링하러 언제 제일 많이 해요? 12월에 오거든요.
맞아요. 12월.
잘한다.
우리도 양심이 있으니까 아 진짜 이제 12월에는 가자 이렇게 고민을 해요. 근데 12월에 뭐가 많죠? 망년회,
송년회.
송년회.
송년회가 많죠. 아시죠? 술 많이 드시는 분들 분명히 왜 계획대로였으면은 오늘 술을 먹고 내일 스케일링 하러 갔어야 됐는데 너무 피곤한 거야. 못 가요? 못 가. 그러면 이제 12월 지나가고 1월 되면은 다시 아 12월도 지났으니까 이제 다시 좀 천천히 하자 이러다 보면 또 월화수목금 바쁘고 그럼 토요일 일요일 못 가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정부 잘못이라니까요. 건강검진은 연차를 나라에서 무료로 줘요.
아, 그래요?
개인적으로 주는 게 아니고 강압성 플러스 공짜 연차. 이거는 안 갈 이유가 없잖아요.
그 건강검진 할 때 구강검진도 있긴 있잖아.
그렇죠.
네.
그럼 그 정도는 1년에 한 번씩은 꼭 해야 되겠네.
근데 이제 나 진짜 어디 아픈가 이러고 유튜브를 들어가 봐요. 그럼 이제 최기수 이정아 이게 뜨거든요. 그럼 최기수 원장님이 초기 충치는 괜찮아, 놔둬도 돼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이제 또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물어보면 장치가 떨어지면 치료기간이 길어지고 힘들어지니까 조심해서 먹고 장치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라는 얘기를 엄청 하는데, 근데 왜 환자들은 그 얘기를 안 지킬까요? 제가 유튜브에서 엄청 떠들고 있잖아요. 그 얘기에 대해서.
그거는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몰랐으니까.
왜 몰라?
몰라. 병원에서 맨날 알려주는데.
유튜브에 계속 찾아보면 나온다며.
암살범은 이정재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일본이 망할지 몰랐으니까 내가 배신을 했다. 떨어질 때까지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것도 제가 떨어뜨린 경험자잖아요. 20번, 30번을 먹었는데도 안 떨어져. 근데 갑자기 뭐 31번째 뚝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라서 그렇다.
알고도 먹는 거 아니야?
설마 떨어지리야? 하고.
이거 2번인데 이 교정을 좀 장기간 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알바야? 이게 원장님처럼 마르신 분들은 공감 못 하는데 교정기간 길어지는 거 아무 상관없다. 교정기 붙이는데 돈 좀 더 나가는 거 아무 상관없다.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게 더 힘들다. 이게 진짜 대다수 교정 환자들의 심리거든요.
알바야가 뭐의 준말이에요?
그런 말 안 쓰나요? 서울 사람들은? 알바야 쓰레빠야 뭐 이런 거라든지. 이건 진짜로 처음에는 몰라서 떨어뜨려요. 좀 교정기간이 길어지면은 떨어지든 말든 그냥 떨어지면 가서 다시 붙이면 되지. 거의 이 상태입니다.
근데 그래놓고 자주 떨어지다 보면 병원에서 잘못 붙여줘서 떨어지는 거 아니냐, 왜 나만 떨어지냐, 이런 분도 가끔 계셔.
원래 남 탓하잖아요. 저 어릴 때 엄마가 뭐 안 해줘서 공부를 못했다 그러고.
그러면 제가 마지막 질문. 하루 3번 양치질이 그렇게 힘든가?
하루 3번 양치질.
아니죠. 힘들지 않죠.
실제로 하루에 3번 양치를 안 하는 분들이 꽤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그랬었거든요. 제가 그 사람들 심리를 정확하게 압니다. 일단 보통 아침은 다 해요. 이거 안 하는 사람 진짜 없어요. 유튜브 채널에 나가도 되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속된 말로 악네라고 하죠.
아, 뭐야.
아침에 이게 엄청나잖아요. 이거는 안 하고 나가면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아침에 샤워도 하니까 아침은 아마 99%가 하지 않을까. 근데 점심이 이제 좀 문제입니다. 점심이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습관화가 안 돼 있어요. 점심이 잘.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은 밥 먹고 뭐 바로 일하던가 뭐 커피 한 잔 계속 먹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다가 저녁 먹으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 이거 근데 요즘은 조금 원장님들 유튜브를 많이 해서 그런가 점심에 직장인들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니, 예전부터 그랬어요. 예전부터 점심에 다 했어요.
저는 합니다. 참고로. 한번 저녁이 이제 좀 문제예요.
특히 진짜 잠자기 전에 양치질이 정말 중요하다고.
그게 제일 중요해.
이건 정말 원래 국룰이거든요.
저녁 먹고 양치를 하거든요. 근데 저녁 먹고 이제 뭐 TV를 보거나 뭘 하고 있으면 또 뭐가 먹고 싶잖아요. 그럼 또 먹어.
그냥 먹고 나서 자기 전에 양치질.
또 해야 되는데 저 몇 시인데 일하고 있다고요?
9시.
9시.
매일 월화수목금을 9시까지 일하는 사람이 그냥 편하게 자겠냐고. 넷플릭스 보다가 이래.
아, 연기력이 뭐예요, 저게.
진짜 일하다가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자는 거야. 피곤해 쓰러져서. 얼마나 불쌍해.
거의.
아, 그래서 아침에 똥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까 왜 이렇게 병원들을 빨리빨리 안 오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원장님들 저희의 감정이나 행동에 대한 당위성 아무것도 공감을 못하고 저희를 되게 이렇게 혼내시잖아요. 오늘 이 방송을 계기로 원장님들은 이제 이 환자분들이 뭐 교정기를 떨어뜨리고 와도 이거 왜 치료를 하러 안 오셨지 일찍 이런 아쉬움이 들어도 저 사람 3년 만에 왔나? 이런 생각이 들어도 그때 그 마스크맨을 떠올려 주시면서 월화수목금 너무 힘들게 시달리다 보니까 토요일에 차마 치과 올 체력이 없었겠지. 저 사람 너무 배고파서 치킨이 한 마리 먹고 싶어서 뜯다가 교정기 떨어뜨렸겠지. 그래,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주자. 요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직 원장 선생님들이 계몽이 조금 덜 된 것 같은데 제가 지속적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대변을 해서 원장님들이 환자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속 원장님들이 제 말을 너무 안 믿는데요. 여러분들이 저희 환자들의 마음을 댓글로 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